조리흄은 cooking oil fumes로 정의하며 주로 기름, 수증기, 휘발성 유기화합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기름을 이용해 고온에서 조리할 때 주로 배출되는 조리흄은 들이마셨을 때 폐포에 침투해 염증을 유발하고 폐암을 일으킵니다. 조리흄 관리를 위한 규제 및 법규 마련이 시급한 실정이지만 대부분 액상 입자로 존재하는 조리흄은 미세먼지 측정기를 통해 그 농도를 평가하기 어려워 지금까지 정량, 정성 분석 기술이 없었습니다. 조리흄 정량, 정성 기술은 조리흄을 무촉매 유도체화하여 나노그램 단위로 측정 가능합니다. 기존 측정 방법은 대기 중 미량 물질을 흡착제를 사용하여 농축한 후 흡착제로부터 탈착 후 분석하는 방법으로 끓는 점이 없는 조리흄은 분석이 불가능했습니다. 이제는 원천 기술을 통해 끓는 점이 없는 조리흄도 유도체화 반응을 유도하여 분석 가능합니다. 이러한 기술을 통해 조리흄의 관리 및 제어 방안 마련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조리흄 제거 기술의 제거 효율을 평가하여 조리 사업장, 일반 가정 주방 등에서 기술을 활용 가능하며 조리흄 내 기름 성분뿐만 아니라 유해 화학물질도 동시 정량, 정성 분석 가능합니다. 또한 해당 기술은 의료 및 생명공학 연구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더 나아가 음식물 폐기물로부터 수송용 알코올 생산이 가능하며 페트병 및 폴리에스테르 옷감으로부터 수송용 알코올 및 디젤 생산이 가능합니다. 조리흄 정량, 정성 기술을 통해 생활 밀접 유해 물질을 분석하고 제거하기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겠습니다.